얘는 왜 톡 읽어놓고 답이 없어.
와, 대단하다. 네가 창업을 할 거라는 생각도 못 했는데.
요즘 뭐든 다 어렵잖아. 취업도 창업도. 운이 좋았지. 역세권에 이렇게 좋은 사무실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
맞다. 맞다. 도영이는 수영 그만뒀다며. 어깨 다쳐서 수영 그만뒀다는 얘긴 들었어. 어쩌다 그렇게 됐냐. 그렇게 잘 나가던 애가. 진짜 인생 길게 봐야 한다니까.
에이, 조용히 괜찮아. 이제 곧 일할 거야. 저 창현아, 나 미팅 있어서 나가봐야 하는데.
아, 그래. 그럼 우리 다음에 밥 먹자. 내가 이 근처에 맛있는 데 알아놨거든.
그래.
운동을 했으면 이쪽 일은 영 안 맞을 것 같은데 본인 생각은 어때요? 김동혁 씨, 수고하셨습니다. 그만 나가봐.
다시 시작하고 싶습니다. 수영을 그만둔 이후로 두려운 마음에 아무것도 못하고 폐인처럼 지냈고요. 근데 다시 시작하고 싶어졌습니다.
다시 시작하고 싶어진 계기가 뭐죠?
저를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젠 그 사람뿐만 아니라 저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네요. 그리고 이젠 제가 그 사람을 응원해주고 싶어요. 기회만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어떻게 연락 한 통이 없냐? 사람 걱정시키는 게 뭐 있다니까? 아, 땅으로 꺼졌는지 하늘로 솟았는지 톡은 읽고 씹어버리고 내가 네 껌이야? 난 괜히 네가 보기 싫은 면접 보라 그래서 내가 어디로 도망갔나 어쩌면.
뭐 먹을래?